안녕하시죠? 원시인오빠입니다. <laughs> 이제 무조건 뭐 나이 탓을 돌리기는 그렇지만 어쨌든 이거 최근에 사진을 제가 입수했는데 이분의 그 닉내임, 식당 그 벽에다가 이게 광고 전시할 때 자기 자신의 스케치를 찾아갈 수 있도록 이름을 이렇게 정해 놓는 건데, 그 이름을 제가 이분이 뭐라고 말씀하셨는데 기록을 못 해가지고 까먹었습니다. 그냥 이젠 할 수 없어요. 직접 자신의 얼굴을 찾아보시면서 찾을 수밖에 없죠. 순전히 제 실수입니다. 뭐 특이하게 이렇게 이쁘시게 생기셨으니까 자기 자신의 얼굴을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멀리 오래전 것도 아니고요. 그러니까 그저껜가 제가 이 사진 입수했죠. 그래가지고 스케치 사진을 입수했는데 그걸 또 기억이 안 나네요. 왜냐하면 그때 또 다른 분들과 연관이 있어가지고 다른 분들과의 예약 뭐 이런 것을 한참 얘기하다 보니까 이분의 것을 노트했었어요. 예, 그 노트를 까먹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어요. 이분의 그래서 제목을 어떻게 해야 될지 생각 중이에요. 제목을 잊어버린 분 이렇게 쓰면 제가 너무 성의가 없고요. 이제 일단 다 그린 다음에 고민해 보겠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되고 검은색으로 이렇게 딱 조끼 같은 걸 입으셨고, 속에는 또 엷은 붉은색의 블라우스 같은 걸 입으셨네요. 예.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뒷머리가 또 이렇게 있죠. 뒷머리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뒷머리는 상당히 진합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예, 그러면 여기서 다시 진한 색깔 들어가 보죠. 압스. 예, 사람이 이런 실수를 하면 안 되는데 자주 합니다. 요즘은. 그것을 전부 나이 탓으로 돌릴 수는 없고요.
나이 탓으로 돌리면 뭐 핑계가 좋지만 <laughs> 벌써 치매 걸렸다 그러면 곤란하고 <clears throat> 어찌됐건 건망증은 어려서부터 있어가지고 에휴, 이놈의 건망증. 어렸을 때도 얼마나 건망증이 심했는지 자기 집을 잊어버린 적도 있어요. 자기 집을, 내 집을 잊어버렸어요. 그런데 그것이 좀 문제가 뭐가 문제가 되냐면 내가 집을 잊어버렸으니까 가르쳐달라고 누구한테 얘기를 하겠어요. 자기 집을 누구한테 우리 집이 어디지 하고 물어본다면 그건 유머가 되지요. 근데 그 정도로 제가 건망증이 심했었어요. 어떤 것에 집중하는 거는 잘하는데 이 건망증은 지금이나 예나 지금이나 전혀 고쳐지질 않습니다. 그렇다고 뭐 더 많이 건망증이 심해지는 건 아니고요. 그래서 어찌됐건 이거는 안 좋은 현상이니까 이제 시간 나면 한번 건강 상태를, 정신적 건강 상태를 한번 체크해 볼까 합니다. 뭐 사람들이 뭐 정신병원에 옛날부터 정신병원이라 그러면 아주 이상하게 사람들이 싫어했는데 그렇지 않아요. 정신병원이나 뭐 다른 병원이나 똑같죠. 다 같은 거죠. 정신병만 이상한 병이고 다른 건 이상한 병이 아닌 것도 아니고요. 건강진단해보러 한번 가봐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자, 이번에 스마일 하고 웃으셨는데 이번에 제목을 제가 까먹었다는 것은 참 안 좋은 버릇이에요. 네, 이렇게 하면 됩니다. 짠짠짠부터 합니다. 짠짠짠 짠짠짠 짠. 예, 사인 들어가야 되죠. 사인. 짱구야? 오늘 며칠?
오늘은 9월 3일 금요일입니다.
예, 9월 3일 금요일. 9월달도 벌써 3일이 지났군요. 근데 영상은 5일날 나오게 됩니다. 지금 밀려 있어요. 쭉쭉쭉 밀려서 영상은 5일쯤에 나오게 됩니다. 예, 됐습니다. 와, 이분의 제목을 뭐로 지어야 할지 다시 고민을 해봐야 됩니다. 네, 그리고 한 가지 더 부탁드린 것은 자신의 그 동영상을 그린 스케치 동영상을 그냥 여기서만 보시고 끝나는 게 아니라 캡처해 가시든가 저장하시든가 공유하셔가지고 자기 걸로 만드세요. 그래야 찾아보기 쉬웁니다. 왜냐하면 저는 하루에 두세 장씩 올리니까 벌써 한 500장 정도가 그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찾아가신 것도 상당히 되고요. 현재 안 찾아가신 것도 많습니다. 그러니까 찾아갔건 안 찾아가셨건 자기의 동영상을 자기가 갖고 있으면 좋겠죠. 그러면 여러 군데 쓸 수 있어요. 페이스북이나 카톡이나 이런 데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예. 가져가세요. 예.